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달하는 Daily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이경옥 의원은 제212회 상주시의회 임시회 제7차 본회의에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상주시의 다양한 관광명소를 사진 찍기 좋은 장소로 지정하고 주변 환경을 정리해 저비용 고효율의 홍보 효과로 새로운 명소를 만들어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제안을 하자면, 첫째, 경천대 팔각정, 청룡사 전망대, 병풍산 정상은 낙동강과 주변 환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관광 명소입니다. 그러나 주변 나무로 인해 아름다운 경관이 가려져 사진을 찍을 수가 없고, 병풍산에 오르는 길은 정비가 되어 있지 않아 접근이 어려우며 주변 환경 정비가 필요할 것입니다. 둘째, 화북 맥문동 솔밭의 경우는 사진 촬영지로 아주 유명했었습니다. 그러나 맥문동 관리가 되지 않아 추가적인 식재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입니다. 셋째, 지천 솔밭도 구절초와 잘 어우러져 시민들의 휴식 공간과 사진 촬영소가 되어 왔으나 지금은 구절초가 없으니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곳에도 구절초 추가 식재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입니다. 넷째, 북천과 남산은 우리 시민들의 자주 찾는 휴식 공간입니다. 시민들에게 보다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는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따라서 북천 둔치에 꽃단지를 조성하고 남산의 단풍길을 조성해 나간다면 또 새로운 명소가 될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경천대 팔각정, 청룡사 전망대, 병풍산 정상, 화북 맥문동 솔밭, 지천 솔밭, 북천과 남산의 포토존 설치 및 환경 정비, 그리고 주요 관광지의 추가적인 나무 식재와 꽃단지 조성 사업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상주방송 편다송입니다.